네, 계속해서 저희 수다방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댓글 좀 소개해드릴까 봐요.
음. 네, 네.
동부에서 아시는 분의 집 다락방에서 창문을 바라보며 이 곡을 쓰셨던 하나님의 은혜의 찬양 잘 기억하고 있습니다. 윤은주 님이 남기셨고, 제니홍님.
음. 네.
매니, 매니저 꼭 하셔야겠어요.
그러니까요.
네, 제니홍님, 헤세드마임 화이팅, 윤신의, 윤진아, 김원영 집사님 하트, 귀한 팀을 통해서 하나님께 큰 영광 돌리길 기도합니다.
저기, 음. 음. 아, 멋있다.
아멘.
네, 이
되게
아,
응원의 문구도.
감사합니다.
자랑스러우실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교인분들이.
같은 교회시죠? 어떤
네.
네, 저희 세미한교회 찬양팀으로 섬기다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그렇게 기회를 통해서 만나게 되었는데요.
교회신가요? 네. 네. 음. 네. 네.
제가 그, 그 당시에 이제 저희가 삼 년 전에 어, 최병란 설립 목사님께서 계실 때 목사님께서 어느 날 말씀을 해주시기를, 제가 사실 예전에도 찬양 사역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천오 년부터 활동을 하다가 이제 아이도 생기고 또 제가 여러 가지 뭐 사정상 이제 못하게 됐어요.
네. 네, 네. 음. 네.
근데 곡은 계속 쓰고 있었지만 그래도 못하고 좀 약간 손을 내려놓고 있었을 때 목사님께서 우리 교회에서 만들어서 찬양하는 곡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해주셨어요.
음. 아, 네, 네.
그러니까 제가 작곡하는 사람인 걸 아시고 이렇게, 어, 권면을 해주셨던 것 같은데 그 말씀이 너무 용기가 되었고요.
음.
그랬는데 그 주에 또, 어, 전해주신 그 말씀이 또 너무 은혜스러워서 아까 지금 방금 들으셨던 주님 없으면,
주님 없으면.
네.
근데 거기 저희 그 앨범 자켓에도 나와 있지만 good 마이너스
네.
음.
갓 하면은 제로고,
음.
음.
예, 제로 플러스 갓 하면 good이 되는, 그러니까 정말
음.
음.
모든 것을 다 가져도 주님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그 고백이 너무, 어, 정말 은혜로 다가와서
네. 아멘. 네.
음.
그때 또 만들었던 찬양이 방금 그 찬양이고요.
네.
목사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네.
예.
맞아요.
한국에서 보고 계시나요?
네,
<laughs> 네.
네.
그때 최병락
방금
음.
네.
네.
목사님께서 저희 이제 찬양을 하고 헌금송으로 딱 올려드렸어요.
네.
음.
근데 그 곡이 끝나기도 전에 할렐루야!
네.
막, 막 아멘!
<laughs>
그러면서 막 올라오신 거예요. 근데 그게 이제 저희 유튜브 세미한교회 이제
네, 네.
음.
웹사이트에
아, 남아있구나.
네네.
네.
올라가시면 그게 남아 있어서
네.
<laughs> 계속 목사님의 목소리를 계속
<laughs> 그때 감동이 네, 계속 들을
네.
들을 수가 있어요.
수 있어요.
예.
<laughs> 그,
오늘 그
어.
예, 그래서 너무
라이브로 틀을까?
<laughs>
<laughs> 아, 그걸 들을 걸
음, 라이브
<laughs>
그랬네.
예배, 예배 라이브.
목사님의 그 목소리까지 들으실 수 있는, 그래서 원하시면
네, 네. 거기 편집해가지고.
네.
뭐 언제든 들어가셔서 <laughs>
<laughs> 네,
네,
들으실 수 있어요.
알겠습니다.
방금 그 자매님께서 얘기해 주신 거가 저도 여기 메시지가 좋아서 한번 다시
네. 음. 네.
네.
읽어드릴까 봐요.
네.
하나님 나라의 공식을 묵상하며 만들어진 이 찬양으로 모든 것을 다 가져도 주님 없이는 아무것도 없음이며 아무것이 없어도 주님이 계시면 모든 것을 가진 자라는 깊은 고백.
아멘.
이게 저도 되게 은혜가 됐어요.
네. 아.
네, 감사합니다.
가사가 너무 좋아서 진짜.
네, 저희 헤세드 마임을 이제 이름을 보면 뭐 히브리어를 아시는 분들은 아 이러겠지만 또 히브리어가 약하신 분들은 <laughs> 음,
음. 음. <laughs> 예. 예. 그렇죠. 예, 보통, 보통 사람은 약하죠.
그런 분들은
뭐, 네.
네,
네.
어떤 의미인지.
초코한, 네, 그래서 그런, 네, 좀 의미를 알렉스 형제님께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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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다들 히브리어를 잘 아시겠지만 네.
<laughs>
저희, 저희가 이 팀을 이제 결성했을 때 그래도 이름 하나 정도는 좀 지어야 되지
음,
네.
않을까.
네.
그래서 이제 팀 이름을 어떻게 지을까 고민을 하다가 어, 저희 지금 담임 목사님이신 여기도 이제 출연하셨던 이은상 담임 목사님께 이제 부탁을 드렸어요.
네, 네. 어.
저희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저희가 팀을 이렇게 구성하게 됐는데 혹시 저희 팀 이름을 이제 한번 좀 생각해 주실 수 있냐. 그래서 이은상 담임 목사님께서 이제 기도해 보시고 이제 그 주셨던 이제 이름인데 이제 히브리어로 이제 헤세드마임.
네.
이게 헤세드는 그 사랑, 긍휼, 은혜, 네, 이 뜻을 담겨 있고요.
네. 음. 음.
그리고 그 마임은 이제 물.
네.
그래서 그 긍휼, 은혜의 물, 그런 의미로 저희가 <clears throat> 이 말씀으로 이제 저희한테 주신 은혜를 저희가 찬양으로 이렇게 물 흐르듯이
음. 아,
흘려보내는 거예요.
이제 흘려보내는
흘려보내는.
또 은혜의 물이
네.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팀입니다.
또 어, 예수님의
음.
그리스도의 보혈.
보혈을
보혈을 또 상징하는
아.
의미해서 그 보혈을
거기도 해서.
네.
흘려보내 알리는 그런.
아멘. 음.
네.
우리 동생 잘했나요?
아우,
어.
네.
사실 왜 속으로 이렇게 조마조마한 거야.
<laughs>
<laughs> 계속 말해주고 싶어.
그러니까 누나들이, 네, 누나들이 이렇게 우리 동생 잘하나 이렇게 지켜보시면서 백업
네.
약간 단어 시험 보듯이 사랑, 은혜, 은혜, 긍휼
해주시고. <laughs>
아,
이렇게 <laughs> 다
하나
너무,
얘기했어.
빠지면은 이렇게 깔랑 다 나왔어요.
너무,
툭, 툭 튀어나올 뻔했어, 내가
어.
어, 너무 사랑스럽고 너무 보기 좋아가지고, 아, 정말 이 참.
한마디가.
끝나고 따로 또 불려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불려갈, 불려갈지 안
<laughs>
아까 은혜 얘기 안 했다.
불려갈지는.
예, 아,
<laughs>
아,
그러니까.
다시 외워와 이러는 거
네.
하나 빠졌다 막
아니에요? 네.
네.
이러면서.
근데 처음에 그 헤세드마임이란 이름을 받으셨을 때
네.
네.
또 어떠셨는지도 궁금해요. 조금, 아, 이거 너무 어려운데, 안,
음.
아, 처음에는 목사님이 이렇게 하나만 딱 주신 게 아니고
음. 아, 여러 가지로.
아, 여러 개를?
고르라고 또 이렇게 또 저희들을 배려해
<laughs> 네.
오,
주셨어요. 그래서
네.
네.
한 다섯 가지인가? 그쵸?
네.
음.
오.
그때 이제 몇 가지가 나왔는데 그러니까 저희들이 너무 또 이게 한 팀인 게 또 분명한 게, 자, 왔어요.
네. 음. <laughs>
네, 네.
자, 일 번 중에 오 번 번호 하나씩 올려보세요.
음.
근데 정말 다 같이
네.
동시에
동시에?
동시에 그, 그거를 딱.
헤세드마임. 예.
아, 정말.
그러니까 그런 게 소름
네.
네.
끼치는.
그런 게 또 사역의 재미잖아요.
<laughs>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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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실은 사역이 한마음 되고 한뜻 되고 이렇게 해야지 재밌는 거잖아요.
네. 정말.
근데 와, 저는 여기부터 되게 감동이었어요.
네. 한 영으로.
<laughs> 이 디자인.
<laughs> 자, 저희들 보여드릴 수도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가지고
어,
<laughs> 네.
나오셨으면 좋겠네요. 네.
와.
네.
음.
그래서 저희가 팀 정하면서 저희끼리도 이 저희끼리도 막 정해봤었거든요.
음.
네, 아, 이름을.
그러면서 막 네, 또 이제
네.
음.
윤신혜 작곡가님이 이제 같이 이제 필두로 모인 거니까 제가 또 이름이 또 성함이 또 윤신혜다 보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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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제가 뭐 시냇물이 흐르는 뭐 찬양 뭐, 뭐 시내와 아이들 뭐 이런
시냇물.
어,
식으로.
네.
<laughs>
그런, 예, 뭐, 그, 예, 그, 하여튼 그거 들어가면 저는 안
많은 시냇물 소리 뭐 이런 거. <laughs> 네.
어.
네.
한다고 그랬어요.
그러면은 팀은 결성될 수 없다고.
시내 들어가면 안 한다고? 네.
어.
<laughs>
네.
그래도 또 센스 있게 또, 그러니까 또 물을 또 이렇게 이름에 또 목사님께서 또
음.
오, 아.
넣어주셔가지고.
넣어주셔가지고.
어.
아니 그런 의도는 하시지
오, 어, 이 얘기 지금 아니 근데
아, 그러네요.
않으셨을 거예요 아마.
이 얘기는 처음 하는 거예요 지금. 아,
네.
어.
오, 원래 바, 이거
네.
오,
진짜 박수 쳐줘야 돼.
어.
그러네요.
가, 갖다 너무 붙인 거 아닌가요?
그래서 처음 한 사실이 맞네요. <laughs>
속으로 그렇게 왜 내
너무 껴맞춘 거 아닌가요?
네.
이름이란
음.
네.
진아 집사님 건 없고
어,
<laughs>
아, 뭐
아니, 아, 아닙니다.
신혜 집사님.
시내와 아이들이기 때문에.
네,
<laughs>
네.
네, 저희들은
어차피.
아닙니다, 아닙니다.
집사님 없었으면은 이렇게 없었을 존재들이고.
아이들이라뇨. 또 친구, 친구들이죠, 친구들.
그럼 아까, 아까
어.
<laughs>
우스갯소리로 안 하신다고는 했지만, 안 하셔도 되지만, 아까 그
음. 네. 네.
네,
해마입니다 뭐 이런 거
어,
그것 좀
하셨잖아요.
이거 진짜
음.
아, 정말 이거 우리 어떤 한
저희를 너무 사랑해 주시는 또 집사님께서.
네.
집사님께서 우리 팀을 사랑해
그러면, 네.
네.
주셔서 뭐 굳이 안 그러셔도 되는데.
엄청
<laughs>
빨리 한번 하자
고민하셨을 것 같은데.
네,
그래도
그러자 여기서
뭐.
집사님께 한번 보실 수
헤세드.
아, 네, 네.
있으니까 또 이렇게 한번 해주실까요?
어, 여기 이미
어,
어.
나왔네요, 저기.
네.
어디?
제이킴, 해마 화이팅.
아, <laughs>
혹시, 혹시 제이킴 집사님께서 해주신 거예요?
아니 그거 아니에요. 그거
아, 그건 아니고.
아, 네.
아니고. 네.
그러니까 이렇게 앞으로도 이제 또 여러 방송이나 또 여러 매체들을 통해서 이렇게 홍보라든지 아니면 정말 은혜를 흘려보내는 <laughs> 은혜, 은혜를 흘려보내는 시간에 또 이렇게
아, 네. 아, 이건 별로 홍보하고 싶지 않은데. <laughs> 아, 네.
네.
딱 강력하게 팀을 소개할 수
네.
그럼 집사님부터
있잖아요. 한번
어,
시작하고 이렇게 이렇게 여기서 마무리.
해볼까요? 네.
그래, 그럽시다.
가보겠습니다.
어떻게요?
네.
음.
그냥 말로만 헤세드
뭐 어떻게 하라고요?
음.
어, 그냥 오케이.
마임? 여기 해마입니다. 이렇게 하죠.
아.
음.
헤세드.
마임?
해마입니다. <laughs> 이렇게요?
해마입니다.
뭐
<laughs>
저도 지금 처음 해본 거라가지고.
이런, 이런 거라고. 어, 네, 네.
아, 어색했어 지금.
너무 신세대 같으세요.
어, 뭐 해마 이.
네. 아, 해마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해, 헤세드 마임이야 줄임말로
<laughs> 네. 예, 예.
알죠. 해마. 근데 저는 되게 이게 재밌었어요.
해마니까 너무 머릿속에 팍 들어오죠.
아, 진짜요? 이게요? 예,
꽂혔어요.
네, 왜냐하면 그
예.
네.
말 자체가 좀 헤세드 마임이 사실 처음 들으면 좀,
네.
네.
어렵다.
예, 좀 어려운데 기억하기가 좀 힘든데 이렇게
맞아요.
네.
하고 나니까 계속 생각이 나는 거야.
그러니까요.
네.
네.
그러면은 이제 삼 년 전에 처음으로
네.
음.
곡을 받으셔서 그때는 가, 이렇게 그룹으로 할지 모르고 이제 연습하고 봉헌송을
음.
네.
올리신
음.
네. 그 후에도 또 몇 곡의 곡이 또 있어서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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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한번 이렇게 알아가니까 이렇게 저 제가 원하는 스타일 같은 거를 잘 또 이렇게 표현해 주셔서
음. 네.
음.
제가 이렇게 몇 번 더 부탁을 드렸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그래서 그 곡으로 이제 그룹이 되기 전에도 또 다른 특송을 하시고 계속 그렇게 해오셨나요?
네. 몇 번 했었죠. 네.
음, 집사님 곡으로.
음.
네.
네.
네, 집사님 곡으로. 그러니까 집사님이 곡이 되게 많으세요.
음.
사실 이게
네, 네.
음.
음.
<laughs> 집사님께서 이렇게 해주시지 않으셔서, 이렇게
음.
음.
펼치지 않으셔서 그렇지 지금
네.
음.
하나씩 꺼내시나 보다, 이렇게.
숨은 곡들이 너무 많으신데
네.
네.
그거를 지-, 저희가 이렇게 하나씩 지금 <laughs> 하고 있다가
네.
어, 네.
네.
너무 좋아서 맨날 집사님 저 헌금송 그러면 이제 또 하나씩 꺼내주시고 이렇게 하셨었어요.
음, 음. 어머, 세상에. 네.
아, 예.
그랬는데
네.
<laughs>
이제 그런 와중에 만나서 이제 이런 곡입니다 하고 만남이 계속 유지가 되면서
네.
음.
너무 그 만남 자체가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그냥 셋이 이렇게 앉아있으면 지금 이렇게
음.
통하는 서로.
다섯도 너무 좋지만 이렇게 <laughs> 어떤 분위기인지 아시겠죠?
네. 네.
네, 저희
음.
그러면 팀이 이렇게 어떻게 딱 그래도 어떤
셋의 분위기.
음.
발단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렇게 뭐 헌금송만 할 수도 있었고 교회 안에서만 은혜를 나눌 수 있었지만 이제 밖으로 또 나오신 거잖아요.
아, 네. 그렇죠. 네. 예, 맞, 맞아요.
그런 계기가 있었나요?
근 그 주님 없으면이라는 곡의 조회수가 예, 좀 생각보다 많이 올라가면서 예, 근데 사실 봉헌송으로 라이브로 부른 거는 약간의 좀 이렇게 실수도 좀 할 수도 있고 이게 완벽하게 이렇게 나오기는 힘들잖아요.
네. 아, 네. 그렇죠. 네. 네.
근데 이제 그게 음원으로 나온 것이 없냐라는 문의를 굉장히 많이 받게 됐어요.
어, 네, 네.
또 악보를 찾으시는 분들도 많으셨고 또 엠알을 찾으시는 분들도 많으셨고 근데 그러려면 제작이 되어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음. 어. 그렇죠. 네.
그래서 한번 했으면 좋겠다. 그, 그 곡을 부르셨던 분들이시니까 같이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계속 했는데 그것도 또 하나님의 때가 돼야지 또 할 수 있는 일이니까 그 시간이 되어서 예, 작년 코로나 기간에 예, 어떻게 작업을 하게 되어서요.
음. 네. 아. 네.
어, 반주 이런 건 한국에서 또 해주시고 예, 여기서 보컬 녹음하고 이렇게 해서 이번에 음반으로 나오게 됐어요.
아. 음. 사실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그 음반을 내겠다고 계획해도 사실 틀어지는 일도 많을 수 있고 팀워크가 깨질 수도 있고 정말 별의별 일이 있을 수 있는데 딱 처음 그 음원을 받으셨을 때 어떠셨어요?
네, 그렇죠. 예, 그렇죠. 네, 네.
완성된 곡을 받으셨을 때 각자 그 소감?
어떠셨어요?
음.
저는, 저는 이제 그 한, 제가 그 예수님 만났을 때 그때 아까 말씀드린 그때 저 찬양팀에 이제 그때부터 서-, 어린이 성가대 찬양팀 제가 예수님 만나면서부터 쭉 그때 이제 예배팀에 소속이 돼 있었어요.
네, 네. 음, 계속. 네.
근데 그게 제가 꼭 잘해서 나 보다는 예배가 너무 좋은 거예요.
음.
그냥 하나님과 예수님의 임재 안에 있는 그 자체가 너무 좋으니까 찬양이라기보다는 예배의 사모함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네. 음, 음.
그래서 그 예배팀에 있다 보니까 그 이제 한 거의 이십 년 넘게를 이, 이, 삼, 이, 삼십 년이죠.
와, 반평생.
삼십 년이죠. 열 살 정도부터 한 것 같아요.
네.
거의 한평생.
아, 그 나이가 나와버렸어.
<laughs> 나와버렸습니다.
<laughs> 그래서 그랬는데, 어, 제가 한 번도 사실은 자존감이 낮아요.
네.
제가 그 잘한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
오, 정말요?
나 노래를 너무 잘해 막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이 없는데 정말 예배할 때만 노래가 잘 돼요.
음. 음.
진짜 막 정말 하나님이 아시는 것 같아.
음.
이게 좀 마음이 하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께 드려지면 노래가 너무 잘 돼.
예.
막 목소리가 너무 좋아.
어떤 노래를 한다기보단 정말 마음을 드리는 거니까.
네, 정말 영으로 이제 찬양하는 그게 있는데 그게 저는 되게 확연하더라고요.
네.
막 조금만 생각이 딱 들어가면
어.
음.
음.
아니, 기교
아, 이게 오늘 아니야.
음,
네, 아우, 나 여기서
넣어야겠다 이런 생각.
음, 음.
조금 올려봐야 되겠는데 이게 딱 들어가면 이제
음.
어.
벌써 그런 부분이 있어서 저는 한 번도 아, 찬양을 내가 근데 이제 한 번 제가 기억나는 게 얼핏 이제 뭐 제가 환상을 많이 보고 이런 건 아닌데 하나님이 정말 수많은 저기 하얀 옷, 이렇게 옷을 입은 성도들이 있었고 그 앞에서 제가 찬양을 하는, 그때 제가 무슨 뭘 특별히 무슨 것도 아니었거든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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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네.
근데 아, 제가 그, 그, 그 꿈인지 환상인지 기도 중에 제가 봤던 거를 제가 기억하는데 사실 그거가 사실 제가 묻혀두고 있었어요.
음. 음.
이게 저는 네, 그냥 하나 예배하는 거지 평생.
아, 나만 알고 있는 하나님과의 비밀 같은. 네. 어.
아, 그래서 그 환상을 보고 저는 고백을 드린 게 하나님 제가 죽는 날까지, 내 호흡이 다하는 날까지 하나님만 예배하고 하나님만 찬양하겠습니다라는 고백을 드렸었는데, 그러니까 이걸 이렇게 저희 헤세드마임 팀을 하면서 제가 찬양을 계속 하잖아요.
음. 네. 네.
근데 그것도 그냥 일반 뭐 이제 교회에서 또 중요하지만 이제 싱어가 아니라 정말 이제 어떤 정말 전문성을 가진 <laughs> 이렇게 되게 부담이 너무 됐어요.
음. 음.
사실은 이게 어깨에 책임감이, 아 이거 진짜 이거 이렇게 나
음, 음, 음.
계속 남잖아요,
같은 사람이, 음.
아, 그럴 수 있죠.
음원은.
좀
네.
나 같은 사람이
책임감이
네.
어, 저 같은 사람이 하나님 저 맞아요?
무겁잖아요. 음, 음.
제가 계속 물었어요.
<gasps> 어, 음, 음,
저예요? 저 아닐 것 같은데 여기 다른 사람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저보다 훨씬 너무 잘하시고 너무 목소리도 예쁘시고 막 이러는데 왜 저를 이렇게 계속 그 고민을 했었는데, 정말 그 제가 간증 곡이 페이스, 페이스, 어, 페이스북을 제가 안 하는데 정말 십 년 만에 한 번 제가 올렸어요.
음, 음, 음. 네. 어, 정말요?
거기서 제가 <laughs> 그래서 십 년 만에 한 번 올렸는데 거기에 이제 이거에 관련된 간증을 제가 좀 했어요.
<laughs> 나 친구 아닌가? 못 본 것 같으네. <laughs> 네. 음, 네.
제가 그러면서 제가 이런 나를 쓰시는, 근데 저의 환경과 상황과 제 실력과 능력과 상관없이 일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어떻게 하실지 모르겠지만 드리겠습니다라는 어떤 고백을 하면서 하나님이 하시라고 그랬는데, 정말 거짓말 안 하고 제가 한 일, 이 주 동안 저희 이제 새로운 곡을 연습하고 이렇게 불러보고 있는데 한 일 년 부를 노래를 다 부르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네. 어. 딱 받았을 때. 음. 음. 네.
정말 이게, 이렇게 가수들하고 이렇게 전문 씨씨엠 가수분들이 노래를 잘하는 게 엄청 노력하시는 거더라고요.
와. 음. 음. 음.
<laughs> 그래서 저도 진짜 한, 네, 계속 하니까 정말 하나님이 연습을 시키시는 것 같고 정말 찬양을 수도 없이 할 수 있는 게 너무 감사해요.
아. <laughs> 연습을 엄청 하시는군. 음. 음.
<laughs> 계속 저 하루에도 몇 시간을 찬양하고 불러보고 이게 정말 감사하죠.
네. 와. 네.
저가 이곳에 있는 게.
이거는 진아자매님의 관점이지만 사실 우리 신혜자매님은 잘하니까 시키신 거죠?
음.
<laughs> 실력이 없는 사람을 시킬 리가
아유, 물론이죠. 물론이죠.
아, 여기서 그렇게 물어보시면 누구나 백 퍼센트 그렇게 얘기하시죠.
없잖아요. 근데 겸, <laughs> 겸손하게 말씀하셨는데 하나님께서는 뭐 그런 게 아니라 이 마음을 받으셨다는 게 고스란히 전달이 됩니다.
네.
네.
저는 알렉스 형제님께도 궁금한 게 계속 찬양 그때 이후부터 찬양을 좋아하고 또 사역의 자리에 평신도로 계셨다고 하셨는데 이렇게 음원까지 내게 될 줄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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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모르셨잖아요.
뭐 꿈을 꿔본 적
그렇죠.
계획하셨나요?
있으세요?
아, 전혀, 전혀 사실 제
<laughs>
네.
인생에 있어서 그런
음.
네.
음원을 낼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거든요.
어.
그래서 저는 뭐 그 세미한 교회 다니기 전까지도 계속 사실 좀 작은 교회에 항상 섬겼었고, 그래서 세미한 교회 같은 경우는 저에게는 첫 큰 교회인데, 사실 거기 들어갔을 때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그 윤신혜 집사님, 작곡가님에 대해서 얘기를 들었어요.
음. 네. 음. 음.
그래서 그 예배 시작하기 전에 그 물 위로 오라 찬양이 종종 자주 나오거든요.
네.
그래서 아, 찬양 참 좋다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 작곡가님 여기 계신다는 거예요.
네. 음.
교회를 다니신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래서 헉, 작곡가님 여기 계신다고 하면서 너무 신기하고 있었는데, 근데 어느 순간 보니까 저희
같은 교회. 네. 음. 음.
막 친한 척을 해.
찬양팀에서,
<laughs>
음.
찬양팀에서 또 건반을 하고 계시고 섬기고
건반,
네.
계시고, 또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또 특송으로 또 헌금송으로 이제 같이 또 교제하게 되면서 이렇게 가까워지게 됐거든요.
헌금송.
그래서 이제 곡을 이제 같이 하자고 이제 부탁을 받았을 때 그때도 이렇게 두 분이 먼저 모이셨고 저를 이제 방으로 이제 부르신 다음에 네, 으슥한 방.
네. <laughs> 뭔가 누나들이, 포스 있는
으슥한 방으로.
네, 네, 누나들 으슥한 방으로
누나들이 방으로 불러. 어.
이쪽으로
어, 친한 척
부르신
와보세요.
하려고 부른
다음에 네, 먼저 미리 그 전에 이제 몇, 좀 포섭을 좀 하시고
거였어요. <laughs> 친해지고 싶어서.
네.
이렇게 부르신 다음에 이제 이런 찬양을 하게 됐는데 같이 특송을 했으면 좋겠다.
음.
그렇게 시작이 된 건데요. 사실 이제 음원으로 나올지 전혀 몰랐어요.
네.
근데 이제 이게 이렇게 발전이 돼가면서 저희가 나름 서로 이 음원도 이제 한국에 이제 엠알을 요청을 해가지고 악기 하시는 모든 분들 진짜 귀한 분들이거든요.
음. 네.
그래서 윤신의 협곡가님께서 워낙 또 거기서 또 넓은 네, 마당발을 또 사용하셔가지고 또 너무 좋은 분들 통해서 이제 음악을 만들어 주셨고 또 저희는 거기다가 이제 숟가락만 얹으면 되는 상황이었는데 그게 정말 진짜 지나 말한 것처럼 정말 쉬운 일이 아니더라고요.
네. 음. 마당발. <laughs> 네. 음. 네. 그쵸. 부담감이 장난이 아니었을 것 같아요.
네, 사실 윤신의 작곡가님 같은 경우는 워낙
전문가.
음.
전문가시잖아요.
네.
이제 너무 많은 곡들을 해오셨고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너무 아마추어인데 그 곡을 이제 음원으로 낸다고 했을 때 아, 우리 때문에 이 곡이 망쳐지면
음. 음. 어.
아,
맞아.
어떡하나는 그런 마음이 많이 있었거든요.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사람의 마음으로는 충분히.
네.
네.
그래서 이제 저희가 막 연습을 하고 뭐가 누가 먼저 부른 곡이 아니기 때문에 저희가 이 어떻게 불러야 될지 같이 고민하고 이제 해나갔고 또 특히 아까 얘기 드렸던 것처럼 코로나 기간이었잖아요.
음. 음.
사실 생각보다 이 첫 곡을 이제 완성하기까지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렸어요.
네.
그 다들 이제 너무 이제 젊어 보이시지만 저희 다 이게 가정이 있고, 네, 아이가 있고 이제 다 저희가 마침 그 두 남매 아이들을 저희 셋 다 이제 키우고
음. <laughs> 아줌마들이잖아요. <laughs> 네. 네. 음. 네. 어.
아들, 딸, 아들, 딸.
있는데 아들, 딸, 아들, 딸 이렇게 키우고 있는데
네. 어, 그것도 또 비슷하네.
네.
<laughs> 네.
또 각자 또 사업과 직장이 있고
그렇죠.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희는 나름대로 이제 마이크를 이제 구매를 해서 저희는 이제 옷방에 들어가가지고 애들
음. 네, 옷장에 들어가서
옷장에 들어가서.
이제 다 재우고 난 다음에 그때서야 겨우 이제 방에서
네. 네.
골방
애들, 네,
네.
예배네요, 정말.
애들 깨지 말라고 이제 방 그 조그마한 그 옷방에서 가라지 거기 클로셋에서
네. 음. 네. 네.
네.
이제 녹음을 이제 하곤 했는데 막 이제 소음이 안 들어가게 하려고 막 이불도 막 덮어보고 막
여, 여기는 이불 덮어쓰고 하시고
어,
네.
저기는 <laughs>
음, 저기,
어머.
옷장에 들어가시고.
저기 옷장에서 하시고.
네, 그래서 이제 녹음을 하다 보면 뭐 새벽 한두 시가 되고
예.
네, 진짜 그렇게 되더라고요.
이렇게 근데 이제 서로 이제 네, 컨택한 상태로 이제 같이 얼굴을 마주보고 한 상태로 녹음을 한 게
또 새벽에 출근해야 되고. 음. 음.
네.
아니니까 녹음을 해서 이제 드리면은 아,
예.
음.
제가 또
거기서 이제
이 부분 좀
그거를
또
고쳐주세요.
예, 블렌딩을
<laughs>
밤새 이제
해서 또 이걸 또 한참 동안 이렇게 또 고르고 같이 믹스하고.
네. 네.
예,
네, 그
어.
예.
시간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오래 걸렸어요. 그래서 사실 정말 인내로, 인내로 기다려 주셨는데 저희가 사실 많이 이렇게 못 따라준 부분이 많이 있죠, 사실.
어. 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너무 이제 인내로 이제 많이 이제 견뎌주셨고
음.
네.
또 기다려주셨고 또 그걸 통해서 또 이런 또 귀한 곡이 또 나오게 된 것 같아요.
네. 네.
알렉스 형제님 둘째 딸이 이게 엄마 뱃속에 있을 때 그때 아, 이제 우리 녹음을 시작합시다 그랬는데 그 아이가 지금 돌이
네. 네. 음. 음. 나왔죠?
나와서
어머나.
지나도록 <laughs>
걸어다녀, 걸어다니고 있어요.
<laughs>
돌이 지나도록 음원이 안 <laughs> 그래가지고 아, 우리 조금만 더 이렇게 좀 분발해서.
어. 네. 와, 있네.
<laughs> 근데 또 딱 마음 먹으니까 또 탁 또 이렇게 또
음.
음.
네.
그러니까 그 하나님의 때인 것 같아요. 제가
맞아요.
그러니까 하나의 방법이시고 아까 그 아마추어란 단어를 쓰셨는데 사실 뭐 하나님이
보기에는. 네, 그게 다. 네.
음,
보시기에
그럼요.
예배는.
아마추어가 어디고 프로가 어딨어요.
그럼요. 그럼요. 네.
음.
하지만 또 인간의 관점으로 이미 음원이 나왔기 때문에 이건 이미 이제 프로가 되셨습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laughs> 프로를 모시고 오늘 저희도
네. 각각
아,
방송을 하는 거고요.
이렇게 골방 라이브를 하시면서 은혜도 많이 받으셨을 텐데 말하신 것처럼 가정이 있으시다
네.
음, 음.
보니까 이렇게 남편과 아내분도 또 아이들도 응원이 필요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어떤 마음으로 또 같이 기다려주셨는지
저희,
음.
궁금해요.
저희가 앨범 이제 음원이 등록된 다음에 교회 이제 저희 세미한 교회 이제 목회자님들 이렇게 담임
음. 음.
음.
목사님 비롯해서 많은 분들을 초대해서 저희들이 예배를 드린 적이 있어요.
어.
이제 저희들 런칭하게, 네, 그러니까 하, 저희가 그 저희가 찬양을
와. 약간 하우스 콘서트처럼. 음.
노래를 한 건, 아.
한 게 아니고 예배 이제 이런 헤세드 마임으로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아. 음.
그래서 목사님 함께 기도해 주시고 예배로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이렇게
시작
네, 개헌
해서 이제
예배죠.
예배처럼. 예를 들면
네네.
네, 네,
네, 그렇죠.
<laughs> 약간
맞습니다.
그렇죠?
아주
네.
이렇게 딱,
정확합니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딱 찍어서 얘기해 주시니까 <laughs> 네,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예배를 드린 적이 있는데
<laughs>
음.
그때 이제 저희 남편도 그 자리에 있었는데 담임 목사님이 나오시라고 그 가-, 가족분들 대표로 한마디 하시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신 거예요.
네. 어. 어. 색소폰으로 하셨으면 좋았을걸.
네.
아, 예, 저희 남편이 이제, 아, 네, 그래서 막 하라고 그랬더니 저희 남편이 대표로 저희, 제가 가족 대표로 열심히 이분들을 서포트, 서포트하고 기도하겠다고 딱 얘기해 주면서 이제 인사를 드리면서 나-, 들어갔거든요.
<laughs> 네. 음. 네. 음. 오. 네. 네.
근데 그게 뭐 우리 저희 남편만의 생각인지 이제 다 부분인지 모르겠지만 아마 가족들 분의 어떤 그런 도움과 기도와
음. 음. 그럼요.
그렇죠.
헌신과 그런 게 없으면 사실은 좀 너무 힘든 일들이고 또 사실 또 이제 여기 그 윤신혜 작곡가님의 남편 집사님께서 저희들 또 회계로 <laughs> 그래서 저희들이 또 이제 이게 또 돈이 밥을 한번 먹어도 이게 이제 좀 이제 팀이 되다 보니까 그래서
그럼요. 음. 네. 음. 그렇죠. 음. 어, 회계로. 그럼요. 그렇죠. 음, 음.
와.
이제 그냥 저희들이 뽑아서 이제 오늘부로 집사님께서 회계십니다 이렇게 그냥 네 바로 해드리고 이렇게 가족분들이 많이 도와주고 계세요.
음. 회계로 섬겨주시고. <laughs> 네.
약간
그래서
네.
가내수공업 느낌으로 <laughs> 이 안에서 다 해결하는.
<laughs> 네.
네
네네.
네, 저희 한 곡 더 들으려고 하는 예배의 자리라는
네. 네.
네.
찬양이에요. 그래서 소개 좀
네.
소개 좀 해주세요.
해주세요.
네, 예배 자리는, 어, 작년 이천 년도가 저희 교회에 오이코스, 그러니까 저희 해마다 이렇게 비전이 있는데 오이코스의 해였어요.
네.
근데 오이코스라 하면 이제 목장이 서로 모이고 만남을 더 갖고 교제하는 그거를 많이 해야 되는 해인데 때마침 또 코로나가 시작돼서, 어, 못하는 상황이 되었었잖아요.
네. 음. 음, 못하니까. 네.
근데 이제 그때 제가, 어, 우리 목장 식구들을 생각하면서 썼던 곡이었어요.
어.
우리 목장, 어, 우리 목원분들 생각하면서 그리워하면서 예, 썼던 곡인데 그 곡도 그때 이제 목사님께서 또 오이코스의 해에 그 비전을 선포해 주셨을 때 주셨던 그 말씀을 듣고 또 영감을 받아서 쓰게 되었고요.
음. 음.
이 곡은 우리 알렉스 집사님이 예,
네.
솔로로.
솔로로 불러주셨습니다.
솔로로. 아, 이불 둘러주시고.
아, 네.
네.
그렇죠.
네.
<laughs>
골방에서.
<laughs> 네.
네. 아, 저 골방에서 듣는 것처럼 들어보고 싶습니다.
네.
네.
듣고 올게요.
우리들을 구원하신 아버지 사랑, 함께 모여 교회가 되어 예배합니다. 서로 다른 우리들이 한 마음으로 이 자리에 계신 주님을 예배합니다. 나눔이 기도가 되고 은혜가 되며 교제가 사랑이 되어 우리 함께합니다. 상처가 회복이 되고 위로가 되며 간증이 찬양이 되는 예배의 자리 사모합니다. 온 세상의 주인 되신 아버지 사랑, 어느 곳에 있어도 우린 예배합니다. 서로 다른 곳에서도 한 마음으로 이 자리에 계신 주님을 예배합니다. 나눔이 기도가 되고 은혜가 되며 교제가 사랑이 되어 우리 함께합니다. 상처가 회복이 되고 위로가 되며 간증이 찬양이 되는 예배의 자리 사모합니다. 나눔이 기도가 되고 은혜가 되며 교제가 사랑이 되어 우리 함께합니다. 상처가 회복이 되고 위로가 되며 간증이 찬양이 되는 예배의 자리 사모합니다. 예배의 자리 사모합니다.